그러니까 내, 나, 내 죽인 것도 그렇고 내 죽이자마자 바로 화면이 나오는 그쪽으로 바로 팍 돌아가가지고 그쪽도 마무리 다 지어버렸어.
그러니까 내가, 내가 갑자기 뛰다 갑자기 대가리 터지는 이유가 있었구나.
아하! 이게 이게 에임이 에임핵이 약간 돈이 돈이 되는 거는 무조건 백 퍼센트 에임 바로 헤드 박히는 게 아니라 일, 예, 일정 확률 그런 걸로 양악하는 사람이 재밌어하는 사람도 있으니까.
아, 저러면 재미가 있나? 난 진짜 저러면 재미없던데. 자, 우리 이번에 어디 갑니까? 에? 팩토리?
아니
팩토리 가지 마. 여기 가지, 여기. 차라리 조금 멀리.
그 님들 의견은 묵살될 겁니다 아마. 여기는 저기 말고 안 가죠 사람. <laughs> 무조건
아,
아니 솔직히 여기 네 명이서 파밍하기 너무 좋고 사람도 안 오고 아이 조자요 여기.
저기야. 어.
딴 데 갑시다.
아
여기 무덤가잖아. 공, 그, 공동묘지. 공동묘지, 공동묘지. 이거 알면 아재요.
저기 빌라 쪽에 두 팀 이상 세 팀 정도 내렸어요. 잠시만.
안녕.
발소리.
나야, 나, 나, 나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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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다, 아니다. 크로님 근처 발소리?
네.
내 앞에 발소리. <laughs>
와, 내 앞에 발소리 존나 오랜만에 들어온다.
한 명 더.
어, 앞, 앞에 있을 수도
한 명 더?
자 앞에 한 명 더.
있지.
네.
한 명 더? 오케이.
거기 조심.
둘.
어 저기 있다.
네.
일단 컷. 일단 둘 컷 했어요. 둘 컷 했는데 더 있을 수도 있어요.
이거 봇인데? 어디 있지? 안 보임, 안 보임.
어이구. 폭탄 이상한 데 날아감.
뭐야? 어? 아, 깜짝이야.
죄송해요. 죄송해요.
아, 저 왜 저럴까?
뭐야 이건?
왜 저럴까?
에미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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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미사.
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. 어 저기 사람 존나 가네.
어, 스크스 나이스.
사람 어디야?
이제
빌라 쪽으로요.
장거리 위쪽? 빌라 빌라 쪽은 빌라 아닌데 거기 마이, 마인인데?
여기로 올라감.
어? 스크스 말고 더 좋은 게 있다. 미니.
거기는 빌라가 아니고 마인이잖아요. 위아래 판단하십시오. 위아래
아, 자중하십시오.
아,
기차 온다. 이 기차, 기차 치면 레게노.
기차 탈까요?
기차 타고
Oh no.
기차 타고 아 이것은 띵띵
열차 타고입니다. 열차 타고. 아닌가? 기차인가?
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.
파밍 빠르게
이거
어, 같이 가요. 기차 먼저 가면 안 돼. 아, 나 도착하기 전에 달릴 것 같은데, 기차.
파밍 아
어 땡땡땡.
어, 어, 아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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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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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. 아 이거 파밍 할 거 없구나.
출발, 출발 전에 보다.
파밍 할 거 없다. 빨리 빨리.
오일, 오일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봤는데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왜 안 탔어 안 탔어 안 탔어 안 탔어.
아, 안 탔어, 안 탔어.
Ah, shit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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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저거 타고 저게 저게 지옥킹 열차가 됐지 누가 알아.
아, 지오킹.
<laughs> 자기장이 위쪽 방향으로 계속 잡힐 것 같긴 한데 느낌상.
이건 자기장 보고 가지. 그럼.
여기까지 가지고 일 번 핑까지 하고 여기까지만 타고.
자기장. 아니, 전 대탄만 있으면 돼. 대탄만 있으면 되고.
저도요.
저도 지금 일단 대충 확인.
그리고, 어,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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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 아, 씨발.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잠깐만, 씨. 아,
핑, 핑, 핑.
아, 저기 상원핑 쪽 근처에서 양방에서 여러 번 쏘네.
헤드.
아.
이런 샵.
삼 번 핑, 삼 번 핑.
삼 번 핑 확인. 삼 번 핑?
둘. 아, 넷.
오케이, 오케이, 확인.
저기 애들 있다고 말씀드렸
네, 알겠어요.
한 명 저기 오른쪽으로 크게 돈다.
오른쪽?
예, 그 바위 바위 있는데 있지.
어, 난 왜 애들
바위 있는 쪽으로 크, 크게 돌았어요, 한 명.
네, 위치 핑 찍어놨는데. 아, 안 찍혔네.
저 빨간색 컨테이너, 어, 빠, 어 빨간색 컨테이너, 저 파란색 파란, 빨간색 있는 컨테이너 있는데 쪽 하나.
어, 튄다. 아, 크로아상이 가네.
어이 쉣.
Nice good. Good good. 어?
아니 뭐야, 살려줬는데 바로 다운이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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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사, 뭐야, 이거 어떻게 써?
이거 이거 후야? 저 뭐지? 어 뭐야?
일단.
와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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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피해 일단 피해 일단 피해.
아 잠깐. 어.
아 씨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위에도 있고.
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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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아이고.
아이, 쳤다 까셨네.
어?
아니, 아니, 아니.
아씨, 이게 씨 커플 맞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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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미친.
야 저쪽에 트위치 하나 있네.
아유, 거연막으로 오지. 아.
아유, 그냥 사면 되는데 굳이 왜 막을 수 왜 그래요? 여기 그냥 다 있는데. 일로 와요, 일로 와요, 뒤로 와요, 일로. 아니, 좀 뒤 빠져봐요. 빠져봐요. 빠져봐요.
아.
여기. 그, 하이 반대쪽 각은 잡, 아, 반대쪽 각 안 보인 상태에서 여기만 그냥 저쪽 각만 가면 돼요, 이렇게.
양옆에
아유, 왜, 다 빼.
세 명이 손대줘야지.
아 세 명 손대기. 야.
이건 연막 깔았다는 거는 우리 위치만 더 들켜주는 거야, 이거.
온다? 서영?
기절 나이스 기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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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았어 높았어.
바킬?
확킬 부탁 좀. 나이스 확킬.
자기장, 자기장 오는데 저 차 타고 째주?
어, 자기장, 와, 그거 극단적이네, 진짜. 씨.
얘 비상호출 있긴 있는데.
비상호출 땁시다 땁시다.
어,
어, 어!
뭐야 뭐야 뭐야.
집, 집, 집 안에, 집 안에.
어디야 어디야.
한 팀 있었는데 그래, 한 팀 있었는데 그래, 그렇게 쉽게 끝날 리가 없지. 씨.
어, 치.
집안 있어요?
어, 아이고, 네, 집 안에.
에, 딸피, 딸피. 컷, 컷.
컷.
집안에 하자, 위치 확인. 아, 여기 하나 더 있던데?
하나 더 하나 있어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, 여기.
하나 더.
어, 오도방구 타고 가요.
어, 하나 더 있어. 그쪽 집, 그쪽 집. 그쪽 있었는데 네가 죽인 거 아니잖아.
어, 이 친구 flare gun 있다.
걔네. 아, 그쪽 죽인 거 걔야? 오케이, 그럼 그거 내가 손 댈게, 내가 손 댈게.
아니 저 손, 손, 아, 나 잠깐만.
차 지나간 소리.
드링크 하나.
여기 엉덩이로 해주세요.
뭐야 이건?
오케이.
<laughs> 아이씨, 내 이렇게 엉덩이로 돼.
일단 flare 들고 갈게.
여기
Flare 들고 갈게. Flare 그 flare.
일단, 일단 비행기, 비행기부터 부르고. 오이, 오이, 오이.
비행기부터 부르고 부르고 부르고. 빨리 불러 빨리 불러.
아!
계속 쏘는데?
비서호출, 비서호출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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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.
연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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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막.
연막.
연막, 연막,
연막, 연막, 연막 해야 돼요, 연막.
아 없다 씨.
아니, 개새끼들 어디서 쏘는 거야, 근데?
연막. 삼 스택, 삼 스택.
삼 스텝 빨리 손대야 돼 손대야 돼 손대야 돼 손대야 돼.
연막. 오, 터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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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치.
나 아이씨.
아!
<laughs> 크로아상. 연막 던져주고, 관전하는 거, 와우.
내 안전이 우선이지. 음.
안 붙었다고요!
어.
<laughs>
왜 분리가 됐어? 저 어제 고려장 될 뻔했네.
그러자.
아이씨, 나 지금, 아, 진짜 드링크가, 아니야.
이런 나 죽는데?
내가 왜 저 판매하려면 지금 아무것도 없다니까, 진짜?
나도 없어요, 지금.
구상은 넘어가서 줄게 넘어가서 줄게.
붕대 두 개! 붕대 한 개!
아 시끄러.
아, 가기 전에 죽겠는데?
왜 왜 대난장판이야.
붕대 한 개!
와 대난장판이다 대난장판.
가기 전에 죽겠는데?
아니, 아이템 붕대밖에 없다고!
나 죽는다.
나 다 썼어!
<laughs>
잘 가요.
어.
고려장 히트.
<laughs>
잘 가요. 내가 그래서 파밍한다고 한 건데.
You're the last one. Complete the mission.
어, 예. 발소리 줄이고, 발소리 줄이고, 구상, 발소리 줄이고, 구상.
바로 위에 brdm 몰래 잠입해서 뒤치기로 가죠.
미쳐버리겠네.
간다 간다 간다.
밟히는 거 아니야?
안, 앉아야 될 텐데. 오, 수류탄으로 그냥 어 어 어 어 어
존나 어.
조졌다.
어 어
아까 걔들, 아까 걔들이다, 아까 걔들이다. 꽉꽉꽉꽉꽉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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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 쏴, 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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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, 꽉, 꽉, 쏴.
<laughs> 동물원 느낌인데?
탄을 다 쏘, 다, 다, 탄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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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을 다 쏴.
오, 잘 치나? 오,
진짜.
아,
수류탄 던져.
아, 나, 내 신경 쓰기보다는 가야 될 텐데 진짜.
그냥 간다. 어,
아, 내려, 쟤 내렸어. 쟤네 내린다니까, 저리 가면. 아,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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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엎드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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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, 그, 저 위에, 위에,
아니, 아니, 저 지금.
아, 진짜 몰라, 진짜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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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
위에. 일, 일단
어, 위에 지금 있어.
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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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아직 안 봤다, 아직 안 봤다. 온다.
못 봤다, 못 봤다, 못 봤다, 못 봤다. 아, 쟤 차에 탔어.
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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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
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내려, 내려, 쟤네들끼리 싸운다. 그 저끼리 싸워, 저끼리 싸게 놔둬. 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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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쟤 못 봤다, 못 봤다, 아직 못 봤다.
안에, 안에 사람 있네.
어.
온다, 온다, 온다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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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쟤 봤다. 내린다, 내린다, 아니, 아닌가? 내린다.
그냥, 그냥 안, 안에 있는.
아, 봤다. <laughs> 저 새끼 봤다. 뛸 때 쟤도 달릴 것 같아.
와,
와, 이거 긴장감 오만방이네. 어, 그래, 어, 본, 어.
brdm 봐야.
이게 뭔 상황이야?
나 방송.
비에디엠이, 비에디엠은 지금 본인 상황이 판단이 우리 둘만 남게 되면 어쨌든 간에 우리 지가 이긴다 판단하고 지금 나 놔두는 거야 그냥.
아, 저 맞다, 맞다, 맞다. 얘들 맞다. 얘들,
와!
오, 오,
아! 아, 저, 양각이다! 오, 오, 피했다, 피했다, 피했다.
아!
아, 까비.
<laughs> 미쳐버리겠네. 아, 방금 아 재밌게 갔는데 아 진짜 씨.
어?
아, 깔끔하게 갔는데.
아, 마지막에 또 이제 brdm 피한 다음에 비에이디알 몸빵 삼아가지고 제, 제가 쏘는 걸 피할래 했거든요.
그런가?